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대표적인 메일이 바로 네이버 메일이죠. 저 같은 경우는 회사 메일을 정기적으로 네이버 메일로 백업을 하기도 하는데요. 네이버 메일은 기본 용량이 5GB입니다. 요즘 세상에는 좀 부족한 용량이죠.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메일 용량을 최대 30GB까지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잘 따라해보세요. 아참, 이 방법은 PC에서도 가능하고 모바일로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모바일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 앱에 접속을 합니다. 왼쪽 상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메일로 들어가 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상단에 더보기를 누른 뒤에 제일 아래로 내려가 주세요. 그럼 제일 하단에 용량 설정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용량 관리 메뉴에 보시면 이곳에 네이버 메일로 용량 보내기라는 메뉴가 보이시죠? 이것이 무엇이냐면 네이버에서는 마이박스라고 개인당 30기가의 무료 저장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문서나 사진, 영상 등을 저장할 수 있는데 저장 공간의 일부를 네이버 메일 저장 공간으로 할당을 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원하는 만큼 용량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른 뒤에 다시 네이버 메일 용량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증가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용량은 나중에 다시 줄여서 마이박스로 재할당하실 수도 있습니다.